뭐라고?
와.
아직건. 그럼 좋고.
핑, 조심. 핑 보소.
아? 한 살이면 좋지.
뭐야, 우리 세 명이야.
어. 할 수 있어.
음.
뭐야, 쟤 뭐 긁으면서 들어오는데?
오른쪽 봐줘, 오른쪽.
오른쪽 보고 있어.
2층인 것 같은데?
어, 아니야. 오른쪽 빨컨. 기절술탄 쏜다. 빨컨 밑에 오빠. 뭐, 왜 여기 있어?
와씨.
뭐야, 어디였어요?
<laughs> 오빠 뒤에 있는데? 왜 이렇게 못 쏴? 뭐 하고 있어, 얘?
얘 설마
3분짜리 스트라이크.
핵이라서? <laughs> 두 명이 시야에 들어와서?
오빠만 쐈잖아.
에임 이동하면서 하나를 쏘는 거지. 오른쪽 들어옴. 오른쪽도 들어옴. 센터. 센터, 센터. 들어왔다.
진짜 센터.
어디였어요? 어디였어요? 센터?
적배 쪽 센터.
이렇게 적배초 센터 확인. 바로 뒤에 봐줘.
왼쪽에서 살린 것 같아.
돌아오는 거.
센터 마지막. 하나 더. 하나 더. 적배 2층. 적배 2층. 오른쪽. 센터 빠졌다.
와, 씨, 죽을 뻔했다, 진짜.
그 다음 나였어. 보통 이렇게 했어.
아, 바꾸면서 쏜 거야?
이렇게 할 때 혹시 죽으면 바로 쏠라고 승미 앞에 내가 바로. 오케이. 한 명 들어왔어. 두 명 들어왔어.
공이정자기 확인. 적배 많아.
와, 이건 뭐 적배 싸움이네.
왼쪽 들어온다. 왼쪽 뚫렸어. 왼쪽 뚫렸어. 왼쪽 뚫렸어. 나이스.
뭐야? 나 못 뽑았어.
오른쪽. 마지막 센터 같은데? 가운데 승미 오른쪽.
아니, 빨컨 쪽, 빨컨 쪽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 겐지, 겐지. 살아보고 싶어서 점프를 했구만.
오, 이빨 뭐야?
어?
못 봤어?
못 봤어.
틀리고 했어, 틀리고.
제거 순항.
오른쪽 있어.
이거 완적배 셋, 완적배 셋. 이거 잘하면 2킬. 뭐야?
오른쪽 둘. 센터. 그쪽 오른쪽 돌아오면 있어, 나. 여기. 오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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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핵이다.
둘 다 잡아야 돼. <laughs> 지금지 몰랐어.
한 명은 새로 태어나가지고 한 대만 써서 죽었어.
아, 누가 새로 태어났는지 빨리 사리분별이 안 돼.
헷갈렸구나.
이거 마우스 102 이거 흰 색깔 때 타냐? 어.
센터 둘! 센터 둘!
아, 알았어.
102 왜?
어, 승민이 3대.
오빠 들어온다.
아, 적배 2층.
2층.
눈이 못 살리겠죠?
모르겠네.
오른쪽 하나 컷.
있다, 있다, 있다.
나이스. 어, 나이스. 할만한데?
나이스. 어, 적배. 적배센터, 스나.
아이씨!
이거 빨리 살려.
아, 그냥 몸을 내주는 상황이.
적배센터. 맨날 그 스나 대기하는 자리. 뭐야? 오빠 2층으로 또 올라간다.
아이고.
내 발소리 다 난다.
2층 살리러 가요?
2층 있어, 2층.
나이스.
센터에서 살렸을까?
응.
하나 더. 나이스!
오.
죽지 않았어. 뭐라는 거야? 뭔가 느낌이 에임이 안 좋아서 701을 쓰냐 이런 그죠? 저 보자.
닥치고 지지.
이지.
<laughs> 닥치고 지지.
<laughs> 이지.
<laughs>